뭐 벌써 패배야? 뭐 시작도 안 했는데 패배야!
모험은 역시 친구랑 같이 해야 신나는 법.
또 누누야? 아, 이거 이니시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누누 하실 분 없으십니까? 브랜드, 르블랑, 오리아나? 코르, 제가요? 코르키를 우기님이 하는 게 낫지 않나?
나는 곧 내 적수의 공포이니라.
또 바꿔? 에?
모험은 역시 친구랑 같이 해야 신나는 법.
이러면 너 그대로 아니야? 아니구나. 아, 이렇게 두 분이 바꾸신 건가? 이렇게 하면은 잘 된 거예요? <laughs> 두 분이 못 바꿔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 맞나 이게? 오리아나, 르블랑, 엘리스 탈리하면은 탈진을 걸, 나는 눈은 탈진이? 아, 바꿔졌어요? 바로 저한테 주시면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바뀌었지? <laughs> 이건 블라디 캐리 할 때까지 잘 버텨야 되나? <laughs> 아, 좀 소극적으로 바꾸신 거야? 혹시 몰라서? 눈덩이 맞는 애한테 탈진 꼭? 눈덩이를 누가 맞으면? 우리 팀이 눈덩이 맞으면 들어온 애한테 탈진 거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눈덩이 맞는 애한테 탈진을 걸으라는 게? 누누 할까 하고 바꿨는데 쉬바나길래? 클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눈 굴리는 애, 눈덩이 맞는 애한테, 아, 내가 눈덩이 굴려놓아서 걔가 웅 하면 걔한테 탈진 걸어서 느려지게 만들어가지고 우리 팀이 때리게 하라고? 맞아요? 내 눈덩이가 W지, 그지? <laughs> 내 W 눈덩이지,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내가 갖고 있지, 눈덩이. <laughs> 그치. 내가 갖고 있는 게 눈덩이야, 맞아. 아, 10AP? 우리가 다 AP야? 호돈이? 그래 놓으면 누가 귀신같이 때려줄 거야. <laughs> 뭐야, 영혼의 불꽃 브랜드 뭐야? 나 카드 쓴 줄. 빨리 탈진 걸어서 쿨 돌리는 게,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표하시고요. 5대5라고? 저쪽에 AP가 많다고 했으니까 나는 그렇다면 정령의 형상을 가겠어. 그리고 이거 이렇게.
그래서 그 둘은 하늘 넘고 이어서 여전한
탱커가 재미없다고? 투표하세요, 투표. 아, 투표 마감합니다. 5, 4, 3, 2,
모두가 속에 있었지 뭐예요? 우린 도울 수 없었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1. 우! 마감! 추천 마감. 승리 7분, 패배 4분이네요. 승리 배팅 많이 하셨네. 무슨 코인을 타신 거죠? 코알라찡님의 블라디 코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쪽은 누가 고티어지 지금? 지금 브랜드랑, 아, 오리아나. 오리아나가 고티어.
윌럼프, 전장의 포효
아, 뭐야. 아야, 그거 막혔어? <laughs> 하필이면 코리크 있는 데서. 아유, 우기님이 보니까 되게 제가 창피해요. 아, 이거 하필 꼭 우기님 있는 데서 이런다니까? 아, 이게 참. <laughs> 또 이래. 아, 부끄러워. <laughs> 여긴 탱커가 둘이라고요? 그게 좋다는 거죠? <laughs> 좋다는 거죠, 선생님?
우리 헌신적 신세가 될 거야?
이렇게 멀리 가 있다가 한타 하는데 뭐 하냐 또 이 소리 나올까 봐. 와. 아, 뭐야? 뭐 이렇게 금방 죽지? 아, 또 나야. 나야! 아, Q 못 먹었어요? 아이, Q 먹었어도 왠지 맞아 죽을 것 같긴 해. Q를 미녀 먹으려고 무빙하다가 늦어가지고 오히려 죽은 느낌? 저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 전에 전멸을 했었으면? 아, 아파. 되게 아프네. 꼈어. 아이, 돌멩이들. 아, 저기 앨리스 거미 poking, 오리아나 공 poking, 탈리아나의 요거 코톡 이거, 그다음 브랜드 르블랑. 저 poking이 너무 아픈데? <clears throat> Poking이 너무 아파. 아! <laughs> 이렇게 되네. 이게 이러니까 아, 이거 궁 굴려도 이거 탈리아한테 카운터 맞는데? 아, 방금 저거 정신집중 혹시 그거예요? 마법공학 정멸인가 그거? 아, 이렇게 되는구나. 처음 본다. 옆에서 하는 거 처음 봤어. 괜찮아, 못 맞춰?
나보다 먼저 일으키기 없기야.
아, 못 잡냐? 아, 거미 못 잡는 거야. 아, 거미를 못 잡. 내가 죽냐? 아! 아, 거미 누구냐? 아니, 나만 계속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쭉 빠져야겠어. 아직 약하니까. 아, 계속 맞네.
야야야야야! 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뻘쭘해. 아니, 뭐야 이거. <laughs> 궁이 와서 쓰긴 했는데 뻘쭘했다. <laughs> 이게 이렇게 되네. 공 굴러가유. 공 굴러가유.
허리팀 나가시다.
아야야야.
상대 치호하면 거대한 공부하면 마법의
아무도 안 맞냐? <laughs> 야, 이걸 아무도 안 맞냐? <laughs> 정말. 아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 맞았니? <laughs> 맞았다. 뭐 어떻게 맞췄다. <laughs> 눈덩이를 풀까 했는데 그냥 끌고 가길 잘했네. 이거 십자가 없나? 아이, 못 먹었네. 됐다, 됐다, 잘했다. 아, 브랜드 뜨거워. 나 피도 없고 체력도 없어. 난 죽을래. 피도 눈물도 없다. 아니, 피도 체력, 아니, 뭐 아무튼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죽어야 되는데. 죽어야 돼. <laughs> 난 죽어야 돼. 자, 다음에 신발. 다음에 뭐야, 탈리아가 총 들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마방템을 두는 게 낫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윌럼프, 너 안 죽었었어. 너 숨 쉬는 거 봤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돈 많은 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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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야, 탈리아야! 아, 정말.
아군이
넌 정말.
이거 보고 내 새로 먹고 싫다고?
아, 탈리아가 진짜 공 굴리는데 벽 쳤어. <laughs> 공 굴리고 가고 있는데 벽을 치시길래요. <laughs> 또 그렇게 귀신 같은 타이밍에 신나게 공 굴리고 있었는데. 아, 산통 다 깨지게. <laughs> 그랬다고요.
뭐든 할 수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안 하던 거?
거라고?
힘들겠지.
그건 모험이 아니잖아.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뭔데, 뭔데. 야, 나 뭔데 이렇게 피가 없어. 야, 씨, 뭐 공이 잔뜩 잘 들어갔는데 왜 뭐 없냐, 나는. 공이 엄청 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저기서 되게 잘 빠졌나봐. 아우, 아파. 아야. 어메. 아, 으아. 으아. 체력 채워. 으아. 힘들어. 씨. 뻥. 와.
모험은 위험해야 제맛이지.
모험은 위험해야 제맛이지? 아야야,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아, 야, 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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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마 누구야, 저마. 저마, 저마, 저마. 아, 주변에 미니언 먹고 싶었는데 주변에 미니언이 없었어.
아, 얘가 굳이 그거를 안 가도 된다고 하면 회색하면 얘기하려 그러자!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회색하면 어때서? <laughs> 회색일 수도 있지. 아. 쉬바나 너무 사기야. 인정. 근데 내 쉬바나는 너무 허약해. 마감했나? 어, 했네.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했네, 했어. 아야, 아야, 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다 쓸렸네. 우왕. 딴 뭐하지? 기사의 맹세는 방어템이잖아. 뭐가지? 나 뭐 가야 돼? 막 심연에 가면? 이제 심연에 가면 가기도 뭐한데? 얼어붙은 심장? 공격속도? 리안드리? 뭐가지?
방금 죽었던 거야?
솔라리나 지크? 아, 지크가 있었지? 지크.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
솔라리나 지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미줄 빠졌지, 이 녀석! 아야야야야, 뭐야, 얘 가짜냐? 얘 가짜야, 진짜야? 뭐, 어느 게 진짜야? 얘 가짜야, 진짜야? 얘 가짜네. <laughs> 가짜 때리고 있었네. 세상에서 제일 큰 눈덩이 나가신다! 아! <laughs> 아, 이게 고치를 맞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어허, 이게 이렇게 돼. 너 까르네. 됐다. 아, 아파. 아프다고.
아군이
아이씨. 아이, 그걸 튕기냐. 아이씨. 솔라리, 지크, 솔라리, 솔라리. 보호막이지, 이게. 지크가 궁극기 사용시. 아, 이거 궁 사용시랑 그거 만나는 거잖아. 이거 좀 좋아 보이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사가자. 누누이가 이렇게 해도 이긴대. <laughs> 가고일요? 가고일? 가고일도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크? 지크가 궁이랑? 궁 쓰면 저기 뭐 터진다고 들었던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이거 누가 정리 못하나? 안 돼! 야, 뭘 맞는데 이렇게, 와, 맙소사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 아니, 블라디가 브랜드? 아니야, 지나가는 거 보긴 봤는데 그래서 다시 돌아왔잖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 궁쿨이 조금만 빨리 왔어도 아까 궁 애매했는데 궁쿨 돌아서 궁 쓸라 그랬는데 그러면은 또 짤짤이 딸피들 잡을 수 있을 거라. 그러니까 CC 연계가 지려버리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다! 거기서! 안 닿냐? <laughs> 안 닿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그러게. 한 번 잡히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포탑 앞에서 우리가 계속 무리하나? 잘못 들어갔다가 CC 엄청 쳐맞고 죽겠는데? 아이, 안 돼! 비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가 안 먹어져! 야, 이제 탈리아가 벽치고 막 이러니까 우리가 뭐 싸울 수가 없다. CC기도 많고. 야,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와, 거기서 벽을 치고. 그러니까 벽이 너무 좋았다. 난 벽 하나 쳤을 뿐인데 벽이 쩔었는데? 벽을 <laughs> 코알라칭만 빼고 다 가둬버려가지고 어버버버 하다가 타이밍 다 놓치고 야, 벽 지렸다. <laughs> CC도 좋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거 뭐 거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참. 아, 뭐야. 지금 거는 거였어? 지금 누구한테 걸어?
돈이 좀 쌓였네. 털어버리자.
블라디나 코르키? 코르키한테 일단은 걸었어요. 아우, 아파. 씨. 아, 뭔데 이렇게 아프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뭐 어떻게 잡긴 잡았다. 오리가 공기팡했다고? 우리한테는 저 유일한 기회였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오리랑 싸우면 못 이기잖아. 오리랑 싸우면 못 이겨. 잠깐만, 코르키가 온다면. 안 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 갈게, 그냥. 나 갈게. 아! 아, 간다고! 아이, 정말. 아, 갈게! 아이, 점멸까지 썼는데, 씨. 아, 나 도망갈 줄 알았지. <laughs> 도망가고 있었는데 오시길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엄마라고 그러지 마, 이 자식아! <laughs> 뭐 사야 되지? <laughs> 가고일? 탱커? 탱커로는 가고 있는데 유틸 생각하지 말고. 탱템? 그러고 있잖아요. 워모그? 굳이 워모그 안 가도 된다고 하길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워모그 나가세요. <laughs> 워모그나 흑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왜 두 팀이 우리 집에 왜 왔냐고 있냐고요? 그게 우리 팀의 원인은 저에게 있고요. <laughs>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됐다. 끊어먹기 했어. 끊어먹기 했어. 좋았다. 저쪽은 조합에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 팀이 이겨야 될 조합인 것 같던데. 와, 저게 날아갔어. 오, 멋있다. 벽을 넘는구나. 우와, 멋있다. 와, 쉬면나가지고 벽을 넘네. 저 큰 등치로. 멋있다. 우리 여기를 계속 못 밀고 있어. 이게 우리가 왜 못 미는 걸까? <laughs> 왜 못 밀고 있는 걸까? 내가 자꾸 죽어서 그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악원이 또 당했어. 이거 계속 싸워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포탑 한 개 밀고 되게 어려워. 저쪽에 CC기가 많으니까 요 좁은 데서 싸우니까 자꾸 죽어. <clears throat> 어렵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궁 쓰고 어그로 끌면 이긴다고? 그래? 아, 지크를 팔으라고? 이게 그렇게 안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정도로 안 좋아요? 내가 써서 안 좋대. <laughs> 아, 내가 써서 안 좋대. 팩트 오졌다. <laughs> 너무 슬프다. 흑흑흑. 지크 가끔 추천받아서 가본 적은 있는데.
마치 전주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쩝. <laughs> 쩝. 슬프군요. 와, 뭐야. 뭔데 이렇게 블라디가 아파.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와, 거미 단단한 거 봐. 됐다, 됐다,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된 거 맞아? 됐다, 됐다, 됐다. 밀자, 밀자. 아야야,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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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됐다, 됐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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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됐다, 이겼다.
소환사
아, 한톨님 말을 이해했어요. 한톨님이 빨리 들어가서 어그로 끌면 된다는 말을 생각이 나가지고 점멸 쓰고 들어가가지고 궁을 썼더니 한타 한타가 이루어지네. 마지막에 <laughs> 왜 타지냐고? <laughs> 아, 그거 탔어? 막대기 그거? 아, 한톨님 감사합니다. 한톨님 덕에 이니시를 걸었어요. 안 그랬으면 계속 손가락만 빨다 뒤집 뻔했어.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와, 오리아나 딜봐.